2층짜리 궁전이랑 사원이 보일 겁니다. 자, 이곳이 바로 몽골 마지막 왕이 살았던 겨울 궁전입니다.
아,
겨울 궁전.
겨울.
겨울 궁전. 이 2층짜리 건물 보이시죠? 자, 이게 바로 마지막 왕이 살았던 겨울 궁전이에요. 자, 이분 조명 손 들고 얘기할 거예요. 자, 여기서부터.
일본.
땡.
저기요.
땡.
중국.
땡. 땡. 자, 맨 뒤에 러시아 땡.
태국.
예? 우즈베키스탄 땡. 예.
어디래?
갓 땡. 예. 인도 땡.
터키.
자, 잠시만요. 여기요.
티벳.
티벳 딩동댕.
오!
맞습니다. 박수.
오!
자, 몽골 마지막 왕은 티베트 사람이었습니다. 자, 몽골 마지막 왕은 보시면 여러분 왕인데 왜 사원이 있죠?
오. 음.
특이하죠?
티벳 불교.
자, 몽골 마지막